우촌티비 육백오십일 회 화중련 삼십삼 호에 실린 우형숙 시인의 돌탑 쌓기, 모피코트 입던날 등 시조 두 수를 만나겠습니다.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돌탑 쌓기. 묵묵히 좌정하고 온 마음 얹어보니 고개든 번민 등이 하나둘 사라지고 속마음 경사각 없이 평화로움 깃들고. 모피코트 입던날 미안타 되뇌면서 죄책감 떨궈내고 영혼 턴 배우마냥 입가에 미소 달고 흰 눈과 화음 맞추며 여우걸음 걷는 너.